네, 다음 분 들어오세요.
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이십일 학번 미디어 영상학과 후라이입니다.
여기까지 오는데 힘들진 않았나요?
아, 네. 조금 힘들었습니다.
네?
아, 사실은 제가 면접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면접을 어떻게 봐야 하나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좀 걱정이 됐는데
오늘 아침에 평소보다 좀 일찍 일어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잘 됐다 싶었죠. 그리고 학교 가는 전철을 타고 내린 후에 서대문역에서 나와서 쭉 직진, 파리바게뜨 코너에서 우회전으로 쭉 올라가야 하는 버스를 확인하고 탔어요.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이상한 기분이 들어 밖을 보니 잘못된 버스를 탔더라고요. 당황을 뒤로 한 채 일단 내려보니 충정로역이더라고요. 그래서 충정로역에서 칠 번 출구 횡단보도 옆에 서대문 공유정류장에 가서 오거리행을 타고 가려는데
웬 고라니가 저를 쫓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고라니한테 도망치고 있는데 옆에서 웬 택시들이 빵빵 빵빵, 뒤에서 고라니는 빼 빼
아무튼 무사히 잘 피해서 학교를
하고 잘 올라오는데
뒤에서 누가 하고 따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고개를 탁 하고 뒤를 돌아봤더니 웬 잘생긴 남자가 탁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더니 저에게 학교가 처음이라서 건물의 위치를 모르겠다고 물어보고 저를 막 쳐다보는데 심장이 막 두근두근해서 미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얼른 교내 카페, 학과 사무실, 강의실이 있는 곳이 본관, 교수연구실, 열람실이 있는 곳이 충정관, 학생식당, 스터디룸, 과방, 동방이 있는 곳이 신관이라고 알려줬는데
갑자기 또 도서관 어디냐면서 물어보는 거예요.
그래서 제가 최대 열 권까지 대출 가능한 금화도서관은 학교 후문 가까이에 있다고 알려줬어요. 그런데 갑자기 들어가서 공부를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하는 거 있죠?
심장이 또 막 두근두근 하는 거 있죠? 그래도 제가 이 동아리에 들어오기 위해 저런 가슴 설레는 제안을 눈물을 머금으며 거절하고 지금 바로 면접 보려고 달려왔다고요.
합격! 여기다가 불 나오는 거 편집 나와야 된단 말이야.
진짜 할 수 있어?
파워레인저, 파워레인저.
할 수 있어?
아니, 그건 못해. 그건 못해.
파워레인저. 그 저기 찍지 마세요, 저기.
하는 거 있죠? 그래도 제가 이
그래도 제가 이 동아리.